한국 도심 곳곳에는 노후화된 건물과 좁은 골목이 남아 있습니다. 낙후된 인프라와 부족한 편의시설은 주민들의 일상에 불편을 줍니다. 재개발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갈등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재개발의 빛과 그림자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재개발 계획이 발표되는 순간 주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개발업체와 지자체는 현대적인 시설과 경제 활성화를 약속하지만 주민들은 자신들의 삶의 터전이 사라질 것이라는 우려를 숨기지 못합니다. 재개발의 첫 번째 갈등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재개발이 본격화되면서 상가점주와 거주민 사이의 갈등이 표면화됩니다. 보상금 문제와 이주 압박은 재개발의 어두운 면을 드러냅니다. 한편 개발업체는 경제적 발전을 강조하며 계획을 추진합니다. 재개발의 양면성이 첫 번째 갈등 포인트로 부각됩니다. 첫 철거가 시작되며 주민들의 감정적 충돌이 극대화됩니다. 고향을 상실하는 노인들의 눈물과 진보를 상징하는 크레인의 대비는 재개발의 복잡한 감정을 잘 보여줍니다. 물리적 변화가 정서적 갈등으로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이주민들은 임시 주거 생활을 시작합니다. 좁은 공간과 해체된 공동체는 재개발에 숨겨진 사회적 비용을 드러냅니다. 일상의 불편함과 정서적 고립은 재개발의 그림자를 더욱 짙게 만듭니다. 재개발 현장에서는 개발업체의 경제적 논리와 주민들의 인권 문제가 충돌합니다. 밤중에도 진행되는 공사와 소음은 주민들의 삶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자본과 인간의 가치가 맞부딪히는 순간입니다. 재개발이 완료된 거리는 고층 아파트와 현대적인 상업시설로 가득합니다. 반짝이는 유리창과 넓은 보도는 재개발의 긍정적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곳에도 그림자는 있습니다. 재입주한 주민들과 이주를 강요당한 이들의 삶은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아파트 단지의 편의시설과 외곽의 낡은 원룸촌은 재개발의 승자와 패자를 명확히 구분합니다. 재개발의 혜택이 모두에게 골고루 분배되지 않는 현실이 드러납니다. 옛 거리를 기억하는 주민들은 사진첩 속 오래된 골목 사진을 보며 추억에 잠깁니다. 재개발은 물리적 공간뿐만 아니라 문화적 정체성까지도 바꿔놓습니다. 사라진 것들에 대한 그리움은 재개발의 또 다른 그림자입니다. 재개발은 낙후된 지역을 활성화하는 동시에 주민 갈등을 야기하는 양면성을 가집니다. 새로운 거리와 남은 갈등을 번갈아 보여주며 우리는 질문을 던집니다. 다음 재개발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을 위한 고민이 시작됩니다.